기마대 워낙마 잠기고요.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. 기마도 올라가고요. 상도 갑니다. 붙여주고 상이 한번 올라가고요. 차 가고 견마를 차셨고 수비 좀 할까요? 수비 좀 하고 피하고요. 잡고 잡고요. 여길 막았고요. 포가 넘어가면 포가 넘어간다. 일단은 넘어서 차 나오지 말라고 하고요. 보고 잡고요. 뭐 차가 마달라고 오는 거는 뭐 괜찮은 상황이고, 차 가고요. 근데 또 밀 것 같긴 해요. 그죠? 한 칸 내려오고 붙여주고요.
차 가라고 해서 차 어디 갈까요? 별로 갈 곳이 없네요. 별로 갈 곳이 없고 이 차는 들어올게요. 왜냐면 차 여기 와서 들어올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조금 안 좋아지죠. 막아서 차 달라고 하고요. 대하자고 한번 가고요. 대를 피하면 여기 양득이 되죠. 그래서 대를 안 피할 것 같고요. 잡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애매하네요. 조금 애매한 상황. 일단은요, 마달라고 가고 여기 붙이면 상으로 잡고요. 상으로 잡으면은 마가 나오죠. 상으로 잡을 때 마가 나올 때 올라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 마가 이렇게 오나요? 그러면 그냥 잡지 말고요. 이쪽으로 빠질게요. 잡고 포 한번 넘어주고요.
포가 뒤로 오고요. 잡으면 일단은 병 달라고 가고요. 상으로 잡을 수 있는데 붙이면은 포가 말을 잡으니까요. 붙일 수가 없잖아요, 지금. 지금 상이요. 제 상이 여기 들어가는 순간에요. 마와 포가 동시에 걸립니다. 그래서 상이 여기 들어가는 게 굉장히 한나라 입장에서는 안 좋아요. 마가 나와서 차를 걸 수 있는데 그럼 끼울 수 있죠. 근데 끼우면은 포장을 부르니까, 그죠? 포랑 마가 동시에 걸려서요. 손실이 무조건 나옵니다. 그러네요. 이건 잡지 말고 병 잡았어야 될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일단 점수는 제가 앞서니까요. 포 넘고 이쯤 갈까요? 잡고 상 가라고 하고요. 마 가고요. 마장 불러서 잡을 때요. 차가 잡고 포가 잡으면 정리가 되고요. 옆으로 가서 포 달라도 되고요. 근데 포 달라고 할 때요. 넘어가면 여기가 위험하지 않나요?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고.
뭐 상 달라고 한번 가고요. 상이 갈 곳이 없네요. 포가 막았어요. 내려갈 길을 포가 막아가지고. 포장을 부르고요. 피할 때 내려갈 수 있는데요. 이쪽을 주고 뭐 포 달라고 가고요. 이러면 마장에 마포대하면서 마무리할게요. 기권을 안 하시네요. 네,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뭐 차 하나 남았으니까요. 기마 대 원앙마 장기였습니다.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올리고요. 피하고 여기 양득한다는 거죠. 이쪽으로 했고요. 포가 이쪽 걸었습니다. 차 일단 올라와서 도와주기 시작하면요, 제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차 가라고 하고 잡고요. 차 올라갔는데 붙여주고요. 옆으로 가도 그렇게 좋은 자리가 없어 보이고요. 또 차가 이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일단 수비하러 왔습니다. 막아서 차를 달라고 하고요. 양득이 있으니까요. 차가 와서 지켰죠. 대하자고 하고 대를 하고요. 이거를 상으로 잡으면요, 이렇게 오잖아요. 그럼 여기 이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마 나오는 게 싫어서 일단 마가 피했고요. 포가 넘고 수비하고요. 그 다음에 달라고 갔습니다. 병을 옆으로 하면 잡죠. 이쪽으로 피하면 포가 마를 잡죠. 그래서 합병을 못해요. 합병을 하면 마가 잡히고요. 차가 올라왔는데 문제는 상이 이 자리에 가면요, 포, 마가 다 걸려요. 그래서 교환을 하고요. 여기서 좀 아쉽네요. 여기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.
이러면은 포가 넘어서 차로 지켜도요, 포로 잡을 수 있으니까 아마 마가 어디 나오겠죠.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뭐 달라고 할 수 있고요. 마가 다시 나와서 지키면 이렇게 붙여서 또 달라고 할 수 있죠. 피하면 잡고, 포로 잡는 게, 그러니까 차가 병을 잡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잡았어요. 그러니까 똑같은 교환이 됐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포 달라고 하고요. 지금 포가 뒤로 넘으면 외통수니까요. 옆으로 넘었을 때 이쪽으로 가서요. 근데 이런 방법은 있습니다. 포장을 부르고요. 피할 때 이렇게 내려가는 건 있죠. 근데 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또 마장 불러가지고 이렇게 정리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면 상이 또 못 올라오죠. 그러면 이 상황도 뭐 역전이 안 되니까 끝이 났을 것 같고요. 근데 포가 여길 막으니까요. 교환을 하고 포 달라고 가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조리 하나 더 맞네요. 아, 포하고 조리 하나 더 맞네요. 그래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